안녕하십니까, 미르원장입니다. 최근에 제 영상들을 보면서 숏컷이나 아니면 보브컷에 대한 문의들이나 회원님들이 굉장히 좀 많이 찾아주시고 있더라고요. 오늘 모델분도 이렇게 보브컷을 좀 해보고 싶다고 찾아오셨어요. 그래서 우리 모델분 오늘 짧은 머리로 이렇게 커트를 좀 결심을 하셨는데 좀 이유가 있으실까요?
제가 머리 숱도 많고 머리가 굵어가지고 묶으면 무겁거든요.
여름이라 약간 좀 덥죠. 목을 너무 이렇게 확 덮어놓으면 좀 답답하기도 하고 숱이 많다 보니까 이런 손질의 불편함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. 특히나 장마철 되면 이 뿌리는 자꾸 처질 거고 더 밑으로 약간 이렇게 부풀어서 약간 삼각김밥처럼 좀 되실 것 같거든요. 아마 공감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약간 눈을 질끈 감으시는 것 같은데, 이 숏기장을 어려워하시고 좀 두려워하시는 이유가 뭐냐면, 첫 번째는 일단 얼굴형이 좀 많이 노출이 된다는 거예요. 턱선 아니면 목선 등이 좀 많이 노출되고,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짧은 머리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데, 사실 그런 부분들은 본인에게 맞는 디자인을 찾지 못해서 그렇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말씀드린 것처럼 모델분에게 좀 잘 맞는 디자인을 한번 같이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보브컷의 매력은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 보이고 좀 세련된 이미지를 동시에 줄 수 있는 게 보브컷의 매력이고요. 이 여성분들이 항상 긴 머리들을 선호하지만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나에게 훨씬 더 잘 어울리고 더 여성스러워 보일 수 있는 스타일이 보브컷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숏커트나 보브컷을 한번 해보신 분들은 너무 편해서 계속하게 되는 게 숏컷이거든요.
왜 사람들이 숏컷을 근데 편한데 잘 못 도전하는
안 어울린다고 생각을, 조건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얼굴이 커서 안 돼, 뭐 턱선이 이쁘지 않아서 못해 라고 하는데, 저는 오히려 그런 거는 머리카락이 턱을 가려주기 때문에 해결할 수 있는 헤어라고 생각을 해요.
아, 네.
오, 혹시 전문가이신가요?
말씀 너무 잘하시네.
오, 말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. 좀 전에 모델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히려 그런 부분들을 좀 커버할 수 있는 게 숏컷이에요. 여러 가지 조건들이 따라 붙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수가 있는데, 모델분들 또는 자르시는 회원님들 두상에 맞게끔 얼굴형에 맞게끔 디자인한다면 얼마든지 잘 어울릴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우리 모델분도 오늘 마찬가지예요. 어떤 게 문제였냐면 옆면이 좀 튀어나오신 편이에요. 이렇게 만져보면 옆에 옆통수가 좀 튀어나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곱슬까지 있으면 머리를 말리면 더 어떻게 될까요? 부풀어 오르겠죠. 그래서 오늘 우리 모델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볼륨을 코선 위로 올리지 않을 거예요. 오히려 코랑 입술선 사이에서 약간 볼륨을 좀 왔다 갔다 해야 자연스럽게 튀어나온 두상과 층이 맞물리면서 예뻐지는 라인을 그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볼륨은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, 옆면과 뒷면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는 좀 안정감 있는 보브컷으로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볼 겁니다.
보브컷을 할 때 가장 신경 쓰시는 게 얼굴형이 둥글거나 광대가 튀어나오거나 또는 턱이 자꾸 각지다라고 해서 이거를 자꾸 감싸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. 근데 오히려 그렇게 되면 머리카락들 사이에 가려진 얼굴들로만 시선이 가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좀 감추고 싶은 부분들이 훨씬 더 노출이 되기 쉬워요. 앞머리를 좀 만들어 주시거나 아니면 차라리 옆머리를 조금 더 넘겨주시는 쪽으로 얼굴을 노출시켜 주시는 게 오히려 좀 더 그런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다. 살롱에서 근무를 하다 보면 다른 미용실에서 커트를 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 보면 사실 제가 건드릴 게 크게 많지 않아요. 진짜 딱 한 1cm에서 2cm 정도만 보완해주면 되는 부분들인데 그게 굉장히 큰 요소들이기 때문에 그것만 좀 건드려줘도 다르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옆모습을 이렇게 커트를 해드렸는데 곱슬 있으신 분들을 커트를 너무 과감하게 기장을 잘라버리면 확 기장이 머리가 짧아지는 포인트가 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머리를 말렸을 때 이 곱슬기가 좀 말라서 올라가는 걸 좀 감안하고 커트를 하시면 실수를 조금 더 줄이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젖었을 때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길이를 좀 남기시면 좀 실패하지 않는 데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머리를 건조를 한 상태인데 지금 모델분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곱슬기도 있고 숱도 많아요. 근데 너무 뿌리 가까운 쪽에 우리가 짧은 머리들을 많이 만들어내면 어떻게 될까요? 머리가 좀 많이 떠버리겠죠. 이런 현상들 때문에 좀 실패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이런 끝선의 좀 투명함, 좀 가벼운 느낌의 텍스처를 좀 많이 살릴 건데 기장도 턱선까지 한 번 더 좀 정리하면서 예쁘게 스타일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우리 모델분 오늘 이렇게 좀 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. 너무 이렇게 확 올라가지 않고 좀 여유 있는 기장선에서 우리 모델님한테 잘 어울리는 목선이 좀 더 예뻐 보일 수 있고 길어 보일 수 있는 기장선으로 좀 선정을 해드렸고, 두 번째는 코 약간 밑으로 좀 볼륨을 좀 선정을 해드렸어요. 그래서 너무 이렇게 삼각형, 역삼각형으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는 좀 안정적인 느낌을 좀 잡으시면 좀 더 우리 모델님한테 좀 잘 어울리실 것 같았어요. 자, 이렇게 오늘 커트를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. 혹시나 영상을 보시고 좀 스타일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평소에 커트에 대해서, 보브컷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셨던 분들은 제가 화면에 이렇게 연락처를 하나 만들어 드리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같이 컨텐츠 촬영이나 아니면 또는 예약 문의 같은 경우도 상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 번씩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